마스크팩.
마스크팩. 여름철엔 굉장히 피부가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1일 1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저희는 진짜 맨날 팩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또 좋은 마스크팩들이 많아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와, 난 요즘에 1일 1팩 하고 있어서, 1일 2팩.
지금 저희가 CAPSTAY의 팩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난 파랑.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이제 비타민 마스크팩이에요. 그래서 좀 지친 피부에 활력을 넣어줄 수 있는 비타민 성분이 가득한 팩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있는 파란색 팩은 acid 마스크 팩이어서 굉장히 수분, 딱 원래 이런 파란색이 수분 라인이잖아요. 수분 밀착력이 굉장히 높은 시트여서 이제 비타민을 주고 싶고 생기를 주고 싶으시면은 이제 비타민 팩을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좀 얼굴이 건조하신 분들은 이 수분 팩 라인에 이 acid 팩을, 마스크 팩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까가지고 안에 내용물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저희가 하나씩 시트를 한번 까볼까요? 그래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비타민 마스크팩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걸 까시면은 되고요. 에센스가 되게 듬뿍 들어있어서 저는 약간 마스크팩 쓸 때 꿀팁이 이 에센스가 밑에 가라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위로 올려서 팩에 이렇게 가득 묻혀준 다음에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 시트에 이 팩에 에센스가 가득 담기도록 해줘서 저는 이렇게 빼주는데 한번 시트를 보여드릴게요.
짠, 이 제품은 비타민 E가 지금 들어있어서 얼굴을 좀 이걸 사용하시면 환해지는 효과를 느낄 수 있고요. 지금 10개 팩에 원래 소비자가 20,000원인데 할인 25% 들어가 있어서 15,000원이에요. 한 장에 그럼 1,500원이라는 건데요. 겁나 가격도 좋고 그 여름철에는 이제 필수잖아요.
<laughs> 겁나래.
왜? 덥잖아요. 더울 때 피부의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제 피부가 되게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팩을 사용해서 피부의 온도를 낮춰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활력, 활성, 톤업 이 세 가지가 다 가능한 팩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하면서 굉장히 패키징도 산뜻하죠? 예뻐요. 비타민 팩이에요.
짠.
그냥 이런 일반 마스크 팩인데요. 시트 마스크 팩에 이제 비타민 및 로즈 힙 열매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이제 칙칙하고 푸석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되게 꿀템이에요.
향이 로즈힙 열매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향도 좋아요. 짠! 그리고 제가 이 시트를 에센스를 좀 가득 묻힌 상태에서 뺐는데 이 시트 자체가 에센스를 굉장히 잘 머금게 할 수 있는 시트여가지고 안에 지금 내용물이 거의 없이 제가 에센스를 여기다 다 묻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얼굴에 딱 붙이면 에센스 가득 함유한 시트여서 즉각적으로 진짜 피부가 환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얼마나 이게 잘 들어있는지 제가 한번 에센스 보여드릴게요.
에센스, 오, 짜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에센스 흘러내리는 거 보이세요?
와, 오, 소리 장난 아니야. <laughs> 우와.
에센스가 진짜 가득 들어있어요.
오,
어머머머, 나 지금 다른 데 다 흘리고 있어.
받아줘야 돼. <laughs>
그래서 에센스 엄청 엄청 많이 들어있죠. 이게 지금 한 팩에 붙이면 얼굴에 다 할 수 있어서 한번 제가 얼굴 목에 한번 붙여볼게요.
향기롭다. 냄새가 정말 좋아.
이 향이 되게 상큼한 향이 나가지고 하고 나서 기분이 좋아지는 그 향이네요. 저는 근데 이런 마스크팩들은 쓰면은 꼭 안에 이런 에센스가 들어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꿀팁이 이제 이런 목에 막 이런데 팔꿈치 같은데 그리고 저 바디에 이런 데다가 전체적으로 발라줘야지 이 남은 에센스도 남김없이 다 써줘야 되거든요.
이런데, <laughs>
그래서 지금 이거를 제 온몸에 바르고 있는데 너무 많네요.
네, 여기서 지금 수분 충전하고 계시는 상아 씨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 근데 오늘 이거 깔맞춤했어.
지금 말하지 않았는데 민트색으로 통일해서 왔어요. 향이 너무 좋다.
촉촉해지고 있는 상아 씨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화장을 해가지고
오, 근데 원래 화장하고 나서도 나는 위에 가끔씩 에센스 뿌려.
그리고 진짜 막 요즘 피부가 너무 막 예민하고 이럴 때 진짜 화장 지우고 그 위에 이거 팩 해준 다음에 다시 수정 화장 하면은 화장 진짜 잘 먹거든요. 그래서 이제 화장할 때 추천드려요. 지금 온몸에 지금 뻗떡거려요.
<laughs>
온몸 다 바르고 있어.
얼굴에 15분에서 20분 정도 딱 발라주고 나서 팩 해주시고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 마무리 해주시면은 아주 꿀피부로 여름철 꿀피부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어저께 또 LED 마스크도 소개해드렸는데 요거 한 장 붙이고 그 위에 LED 마스크 해도 굉장히 효과 좋을 것 같아요.
저기 있어. 일단 이 팩, 첫 번째 팩이고요. 15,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Hyaluronic Acid 마스크 팩은 아까 그 팩보다 조금 더 가격이 있어요. 이건 10팩에 원래는 35,000원이었고 14% 할인이 들어가서 30,000원에 이제 가져갈 수 있는데 이제 한 장에 3,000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부에 3,000원 주고 이제 수분을 득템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와 차이는 히알루론산이 들어갔다는 거. 히알루론산이 이제 피부에 들어가면요, 피부에 수분을 충전해주는 그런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더 아까 그 제품보다 수분 보충하고 싶은 건성이라든지 중건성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15분에서 20분 정도 얼굴에 탁 붙이고 이제 떼어주신 다음에 톡톡톡 부드럽게 흡수시켜주시면 됩니다.
꿀피부가 될 수 있어요.
마스크팩은 필수죠.
요즘처럼 마스크 맨날 끼고 다니가지고 요쪽에 진짜 건조하고 예민하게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저녁마다 이거 하나씩 붙여놓고 자시면은 아침에 다 진정이 돼가지고 저는 꼭 마스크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타민 라인이랑 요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acid MASK PACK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 주시면은 수분도 충전을 할 수 있고 비타민도 같이 충전하니까 정말 생기 있는 피부를 만들 수 있겠죠?
빠밤.
그래서 마스크팩은 진짜 꼭 하루에 한 개씩 하는 걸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그게 진짜 나중에 피부 늙었을 때 진짜 후회하지 않는 그 길인 것 같은데, 진짜 마스크팩 지금 많이 할인할 때 몇 장씩, 몇 팩씩 쟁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진짜 싸요. 이거는 한 팩에 3,000원 정도고, 이건 한 팩에 이제 1,500원 정도고, 이제 하나 더 제품이 있거든요. 알로에 마스크팩도 20,000원인데 15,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롯데몰에서 이제 팩 필요하신 분들은 주목해서 득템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CAPSTAY 팩들이 다 순하고 굉장히 시트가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피부를 가꾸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센스도 정말 많이 듬뿍 들어있어가지고 방금 아까 짜는 거 보여드렸죠? 진짜 엄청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다음 제품을 설명드릴까요?